본 영상에 나오는 혼돈의 상아탑 삼 네임드는 중간중간에 파괴를 해야 하는 패턴이 나오는데, 이때 파괴를 할 경우 사용 패턴이 모두 약화돼서 레이드를 상당히 날먹으로 진행할 수 있다. 다만 요구하는 파괴 수치가 상당히 빡빡한 편이라 첫 패턴에서 파괴를 시키기에는 매우 어렵고, 대다수의 파티가 파괴 패턴을 두어 번 정도 진행한 후에 파괴를 시킬 수 있다. 거기다 무력화 수치까지 달려있는 보스몹이라 무력화와 파괴 수치가 뛰어난 파티라면 레이드 진행이 매우 수월해지게 설계된 몬스터이다. 그럼 우리 파티의 조합은? 카운터면 카운터, 무력화면 무력화, 파괴면 파괴, 뭐든지 하나 놓치지 않고 백 퍼센트 다 해내는 말해봐야 입만 아픈 만능 해결사 급타 워로드. 카드만 잘 뽑으면 순간 무력화와 순간 파괴가 그 워로드를 아득히 뛰어넘는 아르카나. 파괴 스킬을 다수 채용하고 급소 타격과 선각자를 채용해 지속적인 무력화와 파괴를 넣어주는 만능 서포터 홀리나이트.
아!
그리고 그냥 다 해달라는 미친 똥고양이 한 마리.
오늘도 워로드님의 짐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무력화, 동료들의 무력화를 빡세게 늘려주는 세팅으로 가는 절차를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파폭도 들고요. 이고 <laughs> 야, 우리 파티는 일 파괴가 돼. 있으면 뭐 좋은 거고 없어도 뭐. 어, 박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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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는다. 그렇지! <laughs> 뚜비 친구님도 웃겨요? 저도 웃겨요. 무력화도 곧 되겠는데? 이거 또 파괴되는 거 아니야? 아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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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무조건 파괴, 그냥. 그냥 박는 순간 무조건 파괴. 혹시? 가버렸? 맞아, 맞아. 풍요, 맞아. 풍요 중요도 때문에 또 첫게 힘든, 힘드네. 아니, 근데 알피지 뭐, 그, 그런 거 따져. 뭐 성능이나 뭐 힘들고 그런 거 따지기보다는 뭐 재밌으면 하는 거지, 뭐.